Forward guidance라는 비표준적 통화 정책은 뭐냐면 표준적인 통화 정책을 쓸 수 없는 제약이 있는 상황 하에서 고려할 수 있는 정책 수단입니다. 그런데 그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가 기준금리가 0.5%였거든요. 근데 기준금리라는 것은 원래 0% 아래로 내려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신흥국은 미국 같은 선진국처럼 뭐 0%까지 내려갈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은 0.5%가 우리나라의 이제 기준금리 하단이라고 사실상 볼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더 이상 기준금리를 낮출 수가 없으니까 제가 그 당시에 forward guidance라고 하는 비표준적인 통화정책 수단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자라는 얘기를 했었던 것이거든요.
맞습니다. 아, 예.
그런데 지금은 그때와 동일하게 우리는 가계부채라는 것 때문에 미국처럼 그냥 마음대로 금리를 올리기 어려운 제약 조건이 있는 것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발표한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향후 1년간 기대 인플레이션이 4.2%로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. 1년 뒤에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4%가 될 거라고 일반인들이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한국은행의 물가 상승률 목표가 2%임에도 불구하고 2배가 넘는 것이죠. 그러면 이 기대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결국은 우리가 미국처럼 막 big step, giant step 이렇게 계속 밟기에는 가계부채 부담이랑 기업부채 부담도 어마어마하잖아요. 그럴 경우에 사실은 이런 forward guidance 같은 비표준적 통화정책 수단을 잘 활용했어야 되는데 문제는 실패했죠.
실패했어요.
예. 왜냐하면 이제 이창용 총재가 사실은 지난 잭슨홀 미팅에서 본인이 신흥국에서 forward guidance 중요성에 대해서 본인이 연설을 했습니다. 직접. Forward guidance라는 것은 원래는 이 기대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중앙은행이 예고한 통화정책 방향을 그대로 약속을 지켜줘야 됩니다.
예, 예.
그래야지 다음에 또 예고를 했을 때 기대 인플레이션이 실제로 조정을 되는 거거든요.
그렇죠.
시장의 기대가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근데 문제는 이창용 총재가 예고한 물가 상승 경로가 우리가 예측한 5%대에서 6%대가 지켜지는 한 베이비 스텝을 밟겠다 라고 한 게 예고였거든요. 근데 이제 와서 자기가 뭐 우리나라의 통화정책이 정부로부터는 독립돼 있지만 미국으로부터는 독립돼 있지 않다라는 전제 조건도 얘기했다. 뭐 언론이나 한국에서 자신이 얘기한 전제 조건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 얘기하지만 <laughs> 그래서 전제 조건을 명확하게 얘기하지 않은 중앙은행의 소통 방식의 잘못이지 우리나라 언론이나 시장 참여자들이 forward guidance의 전제 조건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한 책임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.
그렇습니다.
비표준적 통화정책 수단의 중요성을 본인이 바로 얼마 전에 역설했음에도 불구하고 날려버린 거죠.
스스로
예, 스스로 날려버린 거죠.
자, 한국은행이 통화정책으로서 할 수 있는 여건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딜레마의 상황. 빚 부채 경감을 할 수 있는데 좀 초점을 맞춰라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.
예. 예. 예.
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비표준적 통화정책에 대한 하나의 일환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.
예. 이제 뭔가 거시 건전성 정책의 일환으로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이런 걸 해봐라, 해달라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.
그래서 조언을 한 거죠. 예.
왜냐면 한국은행에서 정책 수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걸 할 수 있는. 왜냐면 한국은행에서의 사실상 정책 수단은 지금 기준금리 조정하는 것밖에 안 남았지 않습니까? 비표준적 통화정책인 forward guidance를 잃어버렸기 때문에. <laughs> 예, 아, 지금 이런 얘기까지 사실 이창용 총재 저한테 경제 원론을 제가 이창용 총재한테 서울대 경제학과에서 1학년 때 배워가지고 경제학자로서의 꿈을 갖게 해주신 은사님이신데,
배웠어요? <laughs> 아유, 하는 통화정책에 대해서 좀, 참, 지금,
예. 자신의 소득의 40% 이상을 원리금 상환에 사용하고 하거나 아니면 본인이 가진 자산, 뭐 자동차, 집 다 팔아도 지금 현재 부채를 상환할 수 없는 고위험 차주의 비율이 작년 연말 기준으로 전체 대출 가계의 3% 약, 그리고 그들의 부채가 전체 가계 부채의 약 6%인가로 발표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예, 그거가 지금 훨씬 늘어나겠죠.
예. 상당히 많아요. 근데 지금보다 훨씬 더 가능해요.
그 중에서도 특히 2030 세대가 우리나라 미래를 책임져야 될 세대인데 2030 세대부터 좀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.
맞아.
그런 관리의 몫은 금융감독위원회나 금감원 쪽으로 그쪽에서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.
해줘야 되는데.
그리고 한국은행은 일단은 환율이 수입물가 상승에 영향을 미쳐서 시차를 두고 국내 물가 상승을 영향을 미치는 것을 억제하기 위해서 금리를 따라서 인상할 수밖에 없다.
예.
이런 의지를 표명한 게 맞다고 봅니다. 저도 어쩔 수 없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예, forward guidance 잘 썼으면, 예, 사실은, 옛날에 서희가 외교술로 거란의 1차 침입을 물리친 것처럼.
맞습니다. 참, 좀, <laughs>